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학습지 이십이 번 할 차례고요. 우리가 지금까지 학습지 이십일 번까지 보면서 청나라와 일본과 조선이 이제 전통적인 국가에서 근대 국민국가로 발전해 나가는 과정을 봤습니다. 엄청 다사다난했어요. 어, 청나라는 맨 처음 아편전쟁부터 해서 난징, 텐진, 베이징 조약, 또 여기에 대한 저항으로 태평천국 운동, 이거 맞고 난 뒤에 양무운동, 실패하고 난 뒤에 변법 자강운동, 또 한 번 저항, 의화단 운동, 여기에 마지막 신해혁명까지 나왔고요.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거 안 적어도 된다 얘들아. 그냥 듣기만 하세요. 정리하는 차원에서. 일본 같은 경우에는 페리오 내항 사건부터 시작을 해서 미일 화친 조약 맺고 미일수호 통상조약 맺고 그 이후에 잠깐 존왕양이 운동으로 저항이 있었다가 그거 맞고 나서 메이지 유신 시작하죠. 그러고 난 뒤에 자유민권 운동해서 오늘날 일본 의회의 시작이 되는 대일본 헌법을 만들어내고요. 대일본 제국 헌법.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운요 사건을부터 강화도 조약으로 맺어지고 그 이후에 뭐 임오군란 갑신정변이 있었고 그러다가 개화정책 뭐 일 차, 이 차, 삼 차 갑오개혁까지 간다는 거 봤어. 정리하는 데만 일 분 걸렸어 지금. 자, 근데 이제 오늘 할 내용은 그렇다 치고 이 와중에 이제 한중일 삼국 사이에 뭐 문화적으로 어 사상에는 어떤 것들이 있었고 뭐 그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신문은 어떤 것들이 발간됐고 그런 내용들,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문화사라고 하는 내용들을 볼 겁니다. 세계관이 어땠고, 어 잠깐만, 펜 색깔이 어 왜 펜이 안 나오지? 어 이러면 나가리인데, 잠깐만 얘들아. 어 잠깐만. 어, 어 이제 됩니다. 어, 깜짝 놀랐네. 자, 이제 그 한 중국과 일본, 어, 색깔이 또 왜 이래. 미안. 자, 중국과 아 뭐야, 왜 지우개를 눌렀지? 자, 중국과 일본과 조선 사이에서 어, 세계관은 어떤 것을 같이 공유했고, 이제 지식이 확산되는 과정에서 신문은 어떤 것들이 있었고, 학교는 어떤 것들이 만들어졌고, 그리고 생활 방식도 변하죠. 당연히 옛날엔 스마트폰이 있을 때와 없을 때랑 생활 방식이 다른 것처럼 옛날엔 얘들아 학교에서 쉬는 시간에 다 말뚝박기 하고 놀았어. 지금은 너네 다 휴대폰만 쳐다보고 있잖아. 생활 방식이 변한다고. 특히 여성과 청년들이 성장하면서 많은 부분의 변화가 있고요. 이제 옛날이 농촌 중심의 사회였다면 점점 도시가 성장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내용들을 중국과 일본과 조선으로 나누어서 볼 거고요.
어, 내용이 많지는 않아요. 많아 보이겠지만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일단 이게 몇 부로 나눠질지 모르겠다. 나는 일단 한 번에 다 넣겠다는 마음가짐으로 할 거니까 가장 먼저 중국과 일본과 조선의 세계관부터 봅시다. 자, 이번 이 파트는 그냥 여기 학습지 띄워놓고 여러분들 같이 빈칸 채우는 걸로 할게요. 너무 내용이 내가 쓸데없이 이런 거 쓸 내용들이 많아가지고요. 그게 시간을 다 잡아먹을 것 같아. 자, 첫 번째. <clears throat> 서구적인 세계관이 확산된대요. 이게 뭐냐면 이 당시에 동양 말고 서양에서 만들어진 세계관이 동양 사회까지 확산된다는 뜻이야. 가장 큰 게 서양에서 동양으로 확산된 세계관의 첫 번째가 만국공법이 있고요. 이거 그냥, 아, 여기 쓰지 안 쓸게요. 여기 뭐 있는데 뭐하러 써. 자, 만국공법이라는 질서가 있고요. 두 번째, 사회 진화론이 확산돼요. 첫 번째 만국공법이 뭐냐면은, 자, 여기 내용 쓰세요. 만국공법이랑 빈칸 주권을 가진 국가들 사이에서 서로 상하 관계 없이 대등한 관계를 바탕으로 서로 외교를 하고 무역을 하고 국제 질서를 맺는다는 게 만국공법이에요. 만국공법. 이런 식으로 여기 태극기 포함해서 엄청 많은 국가들이 있을 거 아니야. 이 모든 국가들 사이에 절대 국가와 국가 사이에 상하관계, 수직관계 없고요. 모든 국가는 평등하다라는 마인드로 무역을 하고 국제 교류를 하는 게 만국공법이야. 근데 이상하지. 서양 놈들은 이 만국공법을 자기들끼리만 통용시켜요. 어딘 통용이 안 돼? 동양의 식민지 예비 국가들한테는 통용이 안 되죠. 어쨌든 간에 이 만국공법이라는 게 중국과 일본과 조선에 받아들여집니다. 근데 중국에, 일본에, 조선에 받아들여지게 되는 느낌이 달라요. 왜냐하면 중국은 옛날부터 모든 국가 사이에는 반드시 상하관계가 존재한다고 믿는 나라야. 그게 네 글자로 무슨 사상이야? 중화사상이에요. 중국이 짱이라 이거야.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오랑캐, 이게 얘들아 이 이자와 만자와 융자와 적자가 전부 다 뜻이 오랑캐예요. 그 말은 뭐냐면 동쪽에 있는 오랑캐 동이, 남쪽에 있는 오랑캐 남만, 서쪽에 있는 오랑캐 서융, 북쪽에 있는 오랑캐 북적. 자기들 빼곤 전부 다 뭐란 뜻이야? 오랑캐란 뜻이야. 우리가 짱이거든. 중국이 짱이야. 근데 중국이 짱이고 나머지가 전부 다 오랑캐라고 믿는 중국에게 만국공법이라는 게 효과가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그래서 중국은 옛부터 무엇을 강조했기 때문에, 중화사상을 강조했기 때문에 이 만국공법을 맹신하지 않아요. 야, 쟤, 쟤네도 어차피 이거 잘 안 지키고 우리도 어차피 옛날부터 중국이 짱이라고 생각하고 살았잖아. 무슨 만국공법이야. 평등한 국제질서? 그런 건 없어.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냥 서양 사람들이 동양에게 하는 말 정도다. 저거 꼭 지킬 필요 없다. 라고 하면서 단순한 지침서로만 생각해요. 지침서라는 거는 교과서 말고 여러분들에게는 참고서와 같은 느낌이지.
너희들 시험 준비할 때 제일 중요한 거 먼저 한 개만 볼 수 있어. 그럼 뭐 볼 거 아니야? 교과서 볼 거 아니야. 참고서는 나중이잖아요. 그러니까 중국에게도 중화 사상이 먼저지 만국공법은 그 나중에, 나중이란 뜻이야. 자, 받아들이는 게 일본은 또 다릅니다. 일본은 어? 서양 놈들은 만국공법이라는 평등함을 주장해? 근데 왜 우리랑은 평등하지 않아? 그렇다면은 우리가 서양에게 평등함을 요구할 수 있을 만큼 강해져야겠네 라고 하면서 그냥 마인드가 다른 거야. 서양 놈들아, 너희들은 만국공법이라고 하면서 왜 우리랑은 미일 수호 통상조약과 같은 뭘 맺냐? 불평등 조약을 맺는 거냐? 이거 너희들이 주장하는 만국공법에 의하면은 바뀌어야 된다 라고 하면서 불평등 조약을 개정하기 위해서 만국공법을 나라 안에서 적극적으로 연구하기 시작합니다. 아, 서양 놈들이 이게 중심으로 무역 질서가 만들어진다고 얘기를 하니까 우리도 이거에 대한 연구를 열심히 하다 보면은 서양 놈들과 함께 평등한 세계관을 꾸릴 수 있을 거야 라고 하면서 중국이 만국공법을 무시했다고 하면은 일본은 열심히 공부하기 시작해. 이게 중국과 일본이 애초부터 벌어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일본은 이 만국공법을 열심히 준비하면서 야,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중국에게 찡찡 맸던 것도 필요 없잖아. 중국과 우리도 평등한 관계인데 라고 하면서 누구 중심의 질서를 거부해? 중국 중심의 질서를 거부해요. 그 옛날 청나라에게 형님 형님, 명나라에게 형님 형님 했던 그 질서를 거부하고요. 마찬가지로 야, 만국공법에 의하면은 전부 다 평등하대. 우리 평등하게 무역할래? 라고 하면서 어느 나라의 문을 여는데 정당화로 활용해? 조선 개항의 정, 아, 조선 개항 정당화에 활용합니다. 그러니까 일본은 딱 흡수해서 자기들이 필요한 대로 써먹는 거예요. 이 시기에 일본이 빨리 발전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다 있죠. 자, 마지막 조선은 야, 평등하게 무역하자며 왜 너희들은 우리랑 불평등 조약 맺는 거야? 라고 하면서 저 만국공법을 가지고 누구의 침략을 비판해? 일본의 침략을 비판합니다. 그리고 나서 야, 우리 이 만국공법을 활용해서 우리의 주권을 지키자 라고 하면서 우리나라의 주권을 수호하기 위한 근거로 뭘 활용해? 만국공법을 활용하고요. 더 나아가서 나중에 조선 배울 일이 있을까? 동아시아사에서? 내 기억엔 없는데 조선이 청나라와 아 청나라가 아니구나. 나중에 러시아랑 일본이랑 전쟁이 벌어졌을 때 고종이 우리는 저기 안 낄 거야. 러시아 편도 아니고 일본 편도 아니야. 우리한테 간섭하지 마. 너네끼리 알아서 해결해. 라고 하면서 무엇을 주장해? 우리가 너, 누구의 편도 아닌 중립국이다 라는 걸 주장하거든. 조선의 유일하게 찾은 대안이 이거야. 우리가 식민지가 되지 않으려면은 우리는 어느 누구의 편도 들지 않는 중립국이 되어야겠다 라고 하면서 이 만국공법을 가지고 저 중립국이 된다는 걸 다른 말로요. 국외. 우리는 나라 밖에 모든 나라들에게 얘기한다. 우리가 뭐라고? 중립이라고. 국외 중립에 특히 관심을 보입니다. 힘없는 나라는 근데 얘들아 중립국을 만들지 못해요. 힘이 강한 나라가 야, 나 신경 끄게 만들어라. 나 귀찮게 하지 마라. 나 신경 쓰게 하면 다 죽는다. 난 아무 편도 아니야. 하고 그냥 멀리 똑 떨어져 앉아 있는 게 중립국이지. 약한 나라가 나 건들지 마! 나 혼자 있을 거야! 라고 하면 그걸 누가 들어주겠니? 안 들어줘요. 이십일 세기에 오늘날 전 세계의 중립국은 딱 하나입니다. 어디야? 스위스. 스위스는 중립국이에요. 아마 스위스는 유엔 가입도 안 돼 있을걸? 유엔에 가, 아, 유엔에 가입은 되겠다. 근데 스위스는 전쟁이 나면은 어느 곳에도 파병하지 않습니다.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중립을 인, 그 뭐냐 선언한 나라고요. 그래서 모든 나라들이 아 그래 한 개 정도는 중립국이 있어도 좋겠다. 그래야 우리가 혹시 어느 나라랑 나라랑 전쟁을 하게 되더라도 그 나라에 가서 조약 맺고 할 거 아니냐. 그러니까 약간 심판, referee 같은 거야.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스위스만 중립국이에요. 그래서 아마 아 그래 그 유엔 국제 유엔 본부가 스위스에 있을 거야. 그래야 가장 중립적이니까. 자, 어쨌든 만국공법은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만국공법은 결국 한마디로 주권을 가진 국가들끼리 평등하게 국제질서를 가진다는 거야. 물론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한 얘기지만. 자, 두 번째, 사회 진화론이 확산됩니다. 이건 뭐냐면 쓰세요. 자연 상태에서의 무슨 법칙이? 약, 육, 강. 식의 법칙이 강국과 약소국 사이에도 적용된다는 뜻이야. 뭐냐면 약육강식은 한마디로 요거거든. 약한 놈을 덜 약한 놈이 먹고요. 덜 약한 놈을 덜 덜 약한 놈이, 좀 표현이 그렇다. 약한 놈을 강한 놈이 먹고요. 강한 놈을 더 강한 놈이 먹고요. 더 강한 놈을 더 강한 놈이 먹어요. 이게 약육, 약육강식이야. 약육강식. 약한 놈은 고기가 되고요. 그 고기를 강한 놈이 뭐 한다는 거야? 먹는다는 뜻이야. 근데 이게 뭐 얼룩말, 하이에나, 호랑이, 사자 같은 저기 초원에서만 벌어지는 문제가 아니고 이 지구상에서도 강한 나라가 약한 나라를 집어삼킨다는 뜻이 약육강식의 확대된 개념이야. 그러면서 사회 진화론이라는 거는 약한 나라들은 자연스럽게 세계에서 도태되고 사라지고 강한 나라들만 남는다는 뜻이에요. 자연 세계에서는 강한 놈들만 남아서 걔네들만 진화를 하잖아. 약한 놈들은 도태되고. 그게 국제 질서에도 적용이 된다는 뜻이야. 그러면서 요게 중요하죠. 약소국과 식민 지배를 합리화해요. 야, 너네는 약하니까 먹힐 수밖에 없어. 야, 얼룩말이 호랑이 먹는 거 봤냐? 원래 얼룩말은 호랑이한테 먹히는 거야. 라고 하면서. 그래서 이 사회진화론이 중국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냐? 야, 약해지니까 먹히겠더라. 우리 청일전쟁 해보니까 일본에 먹힐 뻔했겠더라. 아, 먹힐 뻔했겠더라. 청일전쟁 해보니까 일본에 어, 어, 청일전쟁을 하다가 일본에 먹힐 뻔했다. 이게 낫겠네요. 자, 그래서 청일전쟁 이후에 우리도 일본처럼 알맹이까지 몽땅 바꾸자라고 하는 변, 변벽? 변벽이 뭐야? 자, 변법 자강 운동이 시작되죠. 여기에 영향을 준 사상이 사회진화론이라고. 일본도 이 사회진화론을 주장, 아, 그 사회진화론의 영향을 받습니다. 요거, 이거 지울게요. 내가 이거, 내가 이걸 만들어 놓고 왜 넣었는지 모르겠어. 요거는 없는 빈칸으로 치시고요. 이거 쓰세요. 일본에서는 이 사회진화론을 가지고 야, 우리나라가 강해지려면은 저거 봐. 한 명을 중심으로 모여야 된다니까. 그 한 명이 누구야? 천황. 내가 왜 황자를 먼저 썼지? 정신이 없네. 자, 천황에 대한 충성을 강조하는 방향으로 저 사회진화론을 이용, 이용해 먹어요. 그러면서 야, 우리도 옛날 약했을 때 먹힐 뻔했어. 근데 우리가 세지니까 저봐, 중국을 먹을 뻔했잖아. 야, 주변 나라들을 먹는 게 나쁜 일이 아니야 라고 하면서 주변국에 대한 정복을 합리화합니다. 다른 말로 제국주의화를 지지합니다. 제국주의라는 거는 요만한 나라가, 그냥 간단히 얘기해서 요만한 나라가 국가라고 하면은 이 주변에 요런 나라들을 전부 다 먹으면은 큰 제국으로 발전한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보통. 그래서 그냥 단일 국가가 아닌 하나의 큰 제국으로 발전하는 그거를 제국주의화라고 해요. 근데 이러려면은 필연적으로 주변의 작은 나라들을 먹어 치워야 되거든. 오늘날은 제국주의가 별로 없죠. 사실 있어. 애플이 우리나라에 물건을 팔고 저 뭐 테슬라가 저 뭐 도요타가 우리나라에 물건을 파는 것도 어쨌든 뭐 자본주의적 제국주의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어쨌든 정치적으로 다른 나라를 침략하고 하는 일은 오늘날은 별로 없지만 이 십팔 세기에서 십구 세기, 이십 세기까지는 이 제국주의가 엄청나게 전 세계를 풍미했던 세상이었어. 여기에 사회진화론의 영향이 엄청 컸다고. 자, 마지막 조선에서도 야, 이것 봐라. 나라가 약하니까 일본의 청나라에 먹힐 뻔했잖아. 야, 우리도 저 사회진화론 따라서 약한 나라에서 강한 나라로 탈바꿈해야 해 하면서 강한 나라가 되기 위한 뭘 시작한다? 애국 계몽 운동을 시작합니다. 근데 큰 효과는 보지 못하죠. 자, 여기까지가 서구적 세계관의 확산이고요. 자, 바로 넘어갈게요. 그냥 두 번째, 근대 지식의 확산, 첫, 특히 뭐의 발간? 신문의 발간 내용 봅시다. 여기 이제 지금부터는 얘들아 훨씬 내용이 쉬워. 이제 어려운 개념이 없기 때문에. 신문, 여기 지금 위에가 중국이고요. 여기 중간에가 일본이고 요 밑에가 조선이겠지.
자, 중국에서 최초의 신문은 천팔백칠십이 년에 조계지인, 조계지가 뭐예요? 여기는 일단 패스. 요 다음 페이지에 조계지가 뭔지 나오거든. 일단 패스. 자, 조계지라는 곳에서, 이거 장소예요. 조계지라는 곳에서 영국인이 무슨 신문을 창간한다? 두 글자 쓰세요. 신보. 신문 이름이야. 근데 아, 여기 빈칸 안 썼구나. 자, 여기 조계지인데요. 조계지인 어디에서? 상하이에서. 뭔가 오늘 수업 되게 약간 나사가 빠진 것 같은 느낌이네. 하지만 빈칸은 안 빠질게. 걱정하지 마. 자, 천팔백칠십이 년 중국의 조계지였던 상하이라는 도시에서 영국인이, 영국인이 기억하세요. 영국인이 최초로 어떤 신문을 발간한다? 신보라는 신문을 창간을 합니다. 알아두시고요. 어디서? 상하이에서. 잘 나온다. 자, 두 번째, 일본은 일본어로 된 최초의 일간지인, 이거 조금 길거든요. 쓰세요. 요코하마, 요코하마, 도시 이름이죠. 자, 뒤에 마, 이, 니, 치 라는 신문을 창간합니다. 요코하마 마이니치라는 신문을 창간합니다. 최초로. 당연히 어느 지역에서일까? 요코하마 지역에서겠죠. 그리고 요미우리 신문이랑 뭐 아사히 신문과 같은 신문이 만들어지고요. 여기에서 청일전쟁의 결과도 보도하고 러일전쟁의 결과도 보도하기, 보도합니다. 청일전쟁은 참고로 일본이 이기고요. 러일전쟁 참고로 일본이 이깁니다. 이거 결과 조선이 식민지가 되는 거고. 자, 조선도 신문 발간합니다. 정부가 발간한 최초의 신문은 쓰십시오. 한성순보. 이게 만약에 한국사였다면은 뭐 한성순보가 천팔백육십 몇 년에 만들어졌고 최초의 관보고 뭐 그다음 뭐, 뭐 제국신문이 있고 황성신문이 있고 할 텐데 안 해요. 이건 한국사가 아니잖아. 대신 이건 알아둬야지. 최초의 민간신문은 뭐다? 독, 독이 아니 독립신문이 되겠습니다. 독립신문. 독립신문 만든 곳이 어디야? 독립협회죠. 이거는 지난 시간에 했으니까 한번 써보는 거야. 독립협회에서 만든 독립신문이 최초의 민간신문. 민간신문이라는 거는 개인이 만들었다는 뜻이에요. 정부가 발간한, 나라에서 만든 최초의 신문은 한성순보, 개인이 만든 최초의 신문은 독립신문. 구분해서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금방 하죠. 자, 그리고 이제 두, 두 번째 학교 봅시다. 이, 어, 청나라는 청일전쟁을 진 다음에, 와, 우리가 청나라가 일본에게 졌어? 야, 일본의 메이지 유신이 우리의 양무운동보다 낫나 보다. 알아보니까 일본은 메이지 유신 하면서 바로 학교들을 엄청 지었더만 우리도 따라가자 라고 하면서 베이징, 중국의 수도였던 베이징의 학교를 만듭니다. 그 학교의 이름이 경사대학교입니다.
대학당이야. 경사대학당. 요렇게 생겼어요. 여기야, 요거 요거 요거. 경사대학당. 이게 오늘날 요 학교입니다. 이 학교 이름이 뭐게? 중국에서 가장 들어가기 힘든 학교. 북경대예요. 북경대. 우리나라 서울대랑 같은 거야. 중국의 북경대. 자, 그래서 베이징에 북경이잖아요. 베이징이. 경사대학당을 설치하고요. 여기서 관리 선발하고 관리를 양성하는데 활용을 합니다. 자, 두 번째. 일본은 이미 메이지 유신 때 학교를 만들거든요. 근데 그 학교를 어떤 학교로 만드냐면 천황을 중심으로 한 가족적 가치관을 주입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야, 천황을 아버지로 모셔. 아버지 부자죠. 천황을 아버지로 모셔. 아버지를 위한 무한한 충과 효를 바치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한, 한마디로 누굴 위해 살라 이거야. 천황과 나라를 위해 살라는 뜻이에요. 뭐 개인적인 가치관 이런 거 중요하지 않아. 오로지 누굴 위해? 천황을 위해 살아. 이래야만 뭔가 전쟁을 할 때 돌격 하면은 다들 뛰쳐나간단 말이야. 그래서 천황 중심의 가족적 가치관과 충효의 가치관을 국민에게 일방적으로 주입하는 교육을 합니다.
코로나십구로부터 안전한 오 년 만들기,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한 안전한 학교길 안내방송입니다.
어디에서? 천팔백칠십칠 년에 만들어진 도쿄대학에서.
학생 여러분, 귀가 시에도 마스크 착용은 의무입니다.
음, 방송 또 나오네. 자, 도쿄대학에서. 도쿄대학은 요렇게 생겼어요.
나와 내 친구, 그리고 지역 주민들의 안전을 위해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도쿄대학이야. 그냥 봐두라고. 나중에 너희가 이쪽으로 유학 갈지도 모르잖아. 자, 도쿄대학까지 봤고요.
대중교통 이용 시에는 친구들과의 대화를 자제하고 식당, 노래방 등 사람이 많이 모이는 장소에는 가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는 육영공원이라는 학교를 만들고요. 이 이후에 쓰십시오. 교육 입국 조서라는 것을 천팔백구십사 년에 발표해서 우리나라는 앞으로 이런 식의 교육을 이끌어 나갈 것이다 라는 선언을 해요.
귀가한 후에는 반드시 세면도매 비누를 사용하여 삼십 초 이상 깨끗하게 손을 씻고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하도록 합니다. 또한 집안에서도 자주 창문을 열어 환기를 하고 균형 있는 영양 섭취로 건강한 생활 습관을 실천하도록 합니다.
이 교육 입국 조서에 따라서 한성 사범학교라는 사범대도 만들고요. 사범학교가 뭐 하는 곳이야? 선생님 양성하는 곳이죠. 그래서 여기서 교사를 양성하기도 합니다.
코로나 예방수칙을 생활화하여 나와 모두가 안전한 학교 생활이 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 일 부 끝. 아니, 그냥 하자. 페이크야. 자, <laughs> 이거 오 분 안에 끝낼게요. 자, 근대적 주체와 생활방식. 아까 얘기했던 이제 생각들이 바뀌고 교육과 문화들이 바뀌니까 당연히 생활방식도 바뀝니다. 어떻게 바뀌는지 봅시다. 청년과, 아, 여성과 청년이 엄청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해요. 지금까지 여성은 남편을 위한 희생, 뭐 아들을 위한 희생, 뭐 개인적인 주체성 없이 누구를 위한 도구로 살았다면은 지금부터는 여성도 교육을 받을 대상이 되고 여성도 자기 꿈을 실현할 수 있는 조금 더, 물론 오늘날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조금 더 예전보다 주체적인 여성으로의 성장이 시작되는 게 이 시점부터야. 자, 여기 위에가 중국이고 여기가 일본이고 밑에가 조선입니다. 똑같이 중국에서의 여성 성장 보면은 신해혁명 이후에 여성이 가- 여성에게 사회가 요구하는 악습을 모두 거부해요. 가장 대표적인 예로 전족 같은 거 있지. 전족이 뭐냐면 중국은 이상하게 옛날부터 어떤 문화가 있냐면 여성의 발이 작을수록 미인이라는 악습이 있어요. 그래서 유치원 때 막 네 살, 다섯 살 때부터 막 그 비단으로 발을 꽁꽁 싸매. 발이 절대 못 크게. 그래서 실제 이 당시에 청나라 말에 여성들의 평균 발 사이즈가 백팔십인가 그래요. 발이 완전 다 어그러져 있어. 아, 이거 이거 전족 아마 너희들 구글 같은데 사진 치면은 보면은 깜짝 놀랄걸. 무슨 괴물 아니야? 할 텐데 이런 악습이 존재했단 말이야. 그래서 야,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어 여성을 향한 악습이야. 이거 철폐라고 이런 악습을 전부 거부하고요. 이러한 악습을 거부하는데 가장 큰 영향을 준 게 중국에서의 신문화 운동입니다. 이 신문화 운동이 구체적으로 뭔지는 여러분들 학습지 나중에 이십사 번인가에서 나와요. 그러니까 일단 지금은 아, 뭔가 새로운 문화를 주도하는 운동이구나 라는 정도만 알고요. 이 신문화 운동을 계기로 여성들의 권리와 의식이 신장되었다라는 점만 알고 일단 넘어갈게요. 자, 그리고 일본은 이 사람들을 중심으로 쓰세요. 기독교 부인, 좀 단어가 어렵죠. 기독교 부인 교풍회가 주도해서 남녀의 동등한 권리를 주장하기 시작합니다. 요거만 알아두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 우리나라 선교사들을 중심으로 뭐가 설, 건설된다? 여학교가 건설되고요. 여성들의 권리를 선언하는, 쓰십시오. 여권 통문이 발표되고요. 그리고 여성단체였던, 이름 쉬워요. 여성을 찬양하라. 찬양회가 결성이 됩니다. 네, 여기까지가 특히 여성의 권리 신장에 대한 내용. 청년도 교과서에 있긴 한데 어, 이건 내가 자의적으로 뺐어. 뭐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뭐 내용상 의미 있는 부분이 많진 않아서 아무래도 청년보다는 <laughs> 여성이죠. 자, 농담이야. 둘 다 중요해. 자, 마지막 근대 도시가 성장을 합니다. 이제 여기서 아까 우리가 앞에서 얘기했던 뭐가 나오는 거야? 조계지가 뭔지 나오는 거야. 아까 조계지가 여기 나왔잖아. 천팔백칠십이 년 영국인이 신보라는 신문을 상하이에서 만들었는데 이 상하이가 조계지라는 곳이라며. 자, 조계지가 뭘까? 여기 보십시오. 개항장에서 활동하는 서양인들이 거주할 수 있는 공간이 조계지예요. 거기에는 해당 국가의 법률이 적용됩니다. 다른 말로 여기가 상하이거든, 얘들아. 여기가 영국의 조계지가 상하이고요. 이 아까 어 다시 설명할게. 이 조계지라는 땅이 요렇게 있다고 치면은 여기는 영국의 조계지, 여기는 프랑스의 조계지, 여기는 독일의 조계지, 여기는 네덜란드의 조계지, 뭐 여기는 뭐 벨기에의 조계지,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거든. 이 땅은 프랑스의 법이 허용되는 곳이고요. 이 땅은 네덜란드의 법만, 이 땅은 독일의 법이, 이 땅은 벨기에의 법이, 이런 식으로 어떤 무역을 하러 외국인들이 들어왔을 때 그 외국인들이 거주하면서 그 외국인들의 영사 재판권을 인정해주는 그 땅이 조계지야. 그래서 아이러니하게 중국인들이 서양 사람들에 대해서 저항하거나 막 독립운동을 할 때 중국 땅에서 안 하고요. 이 조계지에서 해요. 왜냐면은 중국의 법보다 이 서양의 법들이 조금 더 인간성을 지켜주는 법들이 많거든. 뭐 사형제가 없다든지 뭐 고문이 없다든지 이런 식으로 좀 아이러니하죠. 자, 어쨌든 이 개항장에서 활동하는 서양인들이 거주하는 조계지를 중심으로 당연히 근대 도시가 성장을 하죠. 왜? 서양 사람들이 만든 도시가 당연히 조계지를 중심으로 발달할 수밖에 없으니까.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 대표적인 조계지가 어디다? 아까 얘기했던 상하이입니다. 그래서 상하이를 중심으로 발달을 하고요. 이 상하이를 중심으로 철도도 건설되는데 이 과정에서 서양 세력들의 침략이 엄청 많아진다는 거 알아두시고, 그 결과 청일전쟁 이후에는 대만의 철도가 건설되고요. 러일전쟁 이후에는 남만주 지역의 철도가 건설된다는 거. 자, 남만주 지역은 요 지역이고요. 요 지역. 그 대만은 여기 타이완 여기겠죠. 요 두 군데에 청나라가 전쟁에서 질 때마다 외국 자본에 의해서 철도가 만들어진다는 거. 다 착취를 위한 수단이야. 자, 이제 거의 다 끝났다. 자, 일본, 중국이 상하이였다면은 일본은 아까 요코하마 마이니치 신문이 만들어진 어디, 어디를 중심으로? 요코하마를 중심으로 발달합니다. 아까 요코하마 사진 안 봤죠? 요코하마 사진은 여기야. 자, 여기 일본 전체에서 도쿄가 여기 있고요. 그 옆에 요 도시가 요코하마야. 요 도시가. 이거를 조금 더 확대해서 보면은 여기에요. 여기가 도쿄고 여기가 요코하마야. 엄청 가깝죠. 그래서 일본에서 가장 먼저 만들어진 철도가 요 도쿄와 개항장이었던 조계지였던 이 요코하마를 잇는 철도예요. 요 철도. 그래서 최초로 도쿄와 요코하마 간의 철도가 건설된다 사실도 반드시 중요하게 알아두시고, 마지막 우리나라. 우리나라는 개항장이었던 부산과 인천에서 조계지가 발달을 하고요. 일제에 의해서 최초의 철도인 무엇이 개통된다? 서울 경자에 인천 인자를 따서 경인선이 개통됩니다. 그 이후에 경부선도 개통되고 경의선도 개통됩니다. 여기 지도에 보면은 가장 먼저 경인선이 개통되고요. 가장 가까운 곳이잖아요, 인천이 서울이랑. 그래서 경인선 개통되고요. 그 다음이 경부선.
부산 가는, 부산 가는. 그 다음이 경의선, 신의주 가는, 신의주 가는. 이제 북쪽으로 진출해야 되니까. 자, 이런 식으로 철도가 하나씩 만들어진다는 거 알아두시고. 자, 어, 삼십 분이 안 걸렸네. 내용이 좀 많았지만 어쨌든 한 번에 다 했으니까 수고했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 학습지 이십삼 번부터는 다시 또 본격적인 전쟁이 시작돼요. 조선을 차지하기 위한 어디와 어디에, 청나라와 일본에, 그리고 청나라가 물러나고 난 뒤에 러시아와 일본의 전쟁이 시작됩니다. 그 내용부터 여러분들 아마 학교에 오게 되면 볼 수도 있고, 아니면 한 번 더 온라인 클래스 할 수도 있고, 그거는 그때 가서 결정합시다. 안녕.